어젯밤 강원도 태백의 한 국도에서 승용차가 가드레일을 들이받아 운전자가 숨졌습니다. 서울의 한 의류염색 작업장에선 불이 나는 등 밤사이 화재도 잇따랐습니다. 이동경 기자입니다.
화염에 휩싸인 차량에 소방대원들이 물줄기를 뿌려보지만 불길이 좀처럼 잦아들지 않습니다. 어젯밤 9시 반쯤 강원도 태백시의 한 초등학교 앞 도로에서 정선 방향으로 달리던 승용차가 가드레일을 들이받았습니다. 차량에선 곧바로 불이 치솟았고 운전자는 차 안에서 숨졌습니다. 경찰은 숨진 운전자의 신원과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소방대원들이 연기를 내뿜는 창문 사이로 물줄기를 뿌립니다. 어젯밤 9시쯤 서울 성동구 마장동의 한 의류 염색 작업장에서 불이 났습니다. 이 불로 작업장 내부 130제곱미터가 타거나 그을리고 원단과 기계 등도 타면서 소방서 추산 4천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. 이보다 앞선 저녁 8시쯤엔 부산 강서구의 2층짜리 단독주택에서 불이 나 소방서 추산 250만 원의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. 경찰과 소방당국은 방앗간으로 썼던 1층에서 누전 때문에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어젯밤 경기도 군포의 한 아파트 단지에선 지하에 있는 전기공급 장치에 불이 나면서 400여 세대가 1시간 동안 정전됐습니다. MBC 뉴스 이동경입니다.